앞서 이번 태풍 바비가 예상외로 우리 지역에 큰 피해를 주지 않았지만 역대급 태풍이라는 예보에 모두들 잔뜩 긴장했었죠. 내륙에서는 잘 못 느끼셨겠지만 바람을 직접 맞았던 서해안 어민들과 특히 섬지역 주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재곤 기자입니다.
역대급 태풍이 온다는 예보에 묵고 조이고 배를 육지나 항구로 피항까지 시켰던 어민들. 새벽 무렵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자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혹시나 하며 선박을 살펴보고 또 살펴봅니다. 충남 서해안에만 오천육백여 척이 미리 대피했는데 이른 새벽 초속 삼사십 미터까지 강풍이 몰아치자 밤새 뜬 눈으로 새웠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뒤 배를 살펴보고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밤사이 걱정 얼마나 하셨나요?
아유, 잠 못 자셔. 나고 보야 못 봐요. 이 파 하나 때문에. 이게 생명 아니면 우리.
출항을 멈춘 채 태풍이 지나가기만 기다렸던 여객선 관계자들도 지난해 링링 때보다 무사히 넘어갔다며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모든 직원들이나 선박에 계신 분들이 객실에 다 점검도 하고 힘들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슬기롭게 잘 넘어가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섬 지역 주민들은 아찔했다고 말합니다. 보령 외연도 주민들은 초등학교로 대피해 밤을 지새웠는데 바람에 몸이 날아갈 것 같아 걷는 것도 포기할 정도였다고 밝힙니다.
학교에 대피해가지고 도움을 받았어요.
예.
한번 좀 순찰 겸 동네 좀 왔다 가려고 몇 번 시도하다가 그냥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예.
엉거주춤 잘못하면 뭐 쓰러지지요.
태풍 바비는 피해 없이 넘어갔지만 서해안 주민들은 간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